스틱형, 핸디형 두 가지 구성으로 더욱더 편리합니다. 청소를 해도 돌아서면 떨어져 있는 머리카락, 아이들이 흘리는 과자 부스러기, 매번 보일 때마다 전기코드 연결하고 무거운 청소기 끌고 오시겠습니까? 후버는 배터리만 장착하면 집안 어느 곳이든 청소가 가능합니다. 가구 밑도 편하게, 모서리, 코너 청소도 걱정 없이, 카페트, 러그에 달라붙지 않는 기술력으로 먼지 청소를 더욱 편하게. 핸디형 후버에는 틈새형 먼지 브러쉬를 장착, 구석구석 먼지 흡입까지 빠르고 편리하게 청소합니다. 창문 틀 청소, 가구의 틈, 서랍장은 물론 소파에 청소하기 힘든 곳, 주방의 가스레인지, 자동차 실내까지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이제 진공청소기의 창시자 미국 청소기 1위 브랜드 후버로 편하게 청소하세요.